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kokstock.
네, 반갑습니다. 2020년 10월 21일 수요일 시간의 상승 및 시간의 특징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대화제약입니다. 시가총액 2637억 정도 되는 종목인데요. 오늘 리포락셀액 유방암 3상 임상시험계획 승인이 됐다라는 소식이 장마감 이후 알려지면서 시간에서 상한가 마감하였습니다. 거래대금이 시간에서 21억 정도 거래가 되었고요. 다음은 자비스라는 종목인데 시가총액 383억 원인 종목이고요. 오늘 장중에서도 9%대 상승이 있었는데 시간에서는 마찬가지로 전기차 화재 이슈의 2차전지 엑스레이 검사기술 부각된 부분이 시간에서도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시간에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상한가 마감하였습니다. 거래대금은 시간에서 7억 정도 거래가 되었고요. 다음은 위즈코프입니다. 위즈코프 시간에서 상한가 마감하였는데요. 위즈코프 거래대금이 27억 정도 거래되었는데요. 특별한 이슈 없이 시간에서 상한가 마감하였는데 사유는 한번 어떤 사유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은 대한광통신입니다. 대한광통신은 장중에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는데요. 7%대 상승 4,215원에 마감하였는데 시간에서도 6.29% 상승 마감하였고 거래대금은 시간외에서 130억 원 정도, 129억 원 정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거래량이 좀 많았는데요. 거래대금과 대한광통신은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가 될지 바이든이 될지 현재로서는 바이든이 조금 우세한 걸로 나오지만 알 수는 없는 거죠. 하지만 트럼프가 재선을 했을 경우에 5G 통신장비주, 방산 및 빅테크 업종, 대표적인 업체로 삼성전자나 아마존 등이 수혜를 입을 전망이라는 소식에 5G 관련한 대한광통신이 5G 통신 장비주 관련된 대한광통신이 시간에서도 6.29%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두산인프라코어입니다. 두산인프라코어 최근에 21선을 따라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GS건설이 두산인프라코어 예비 입찰 참여 소식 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시간에서 4.07% 상승하였습니다. 거래대금은 87억 원 정도 시간에서 거래가 되었고요. 같은 이유로 두산2우B 또 5.02% 상승 마감하였는데 같은 사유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음은 코나아이입니다. 코나아이 시간외에서 코나아이 3.85% 상승하였는데요. 코나아이의 경우에는 감사보고서가 지금 현재 관리 종목으로 되어 있는데 감사보고서가 적정으로 의견이 나오면서 22일부터 관리 종목이 해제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3.85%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에이치엘비생명과학입니다. 에이치엘비 장중에 리보세라닙 말기 위암 환자 치료 목적 사용 승인 되었다라는 어떤 그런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그런 이유 때문에 에이치엘비생명과학과 에이치엘비생명과학 3.03%, 또한 메디포럼제약이 2.25% 상승하였고요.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또한 에이치엘비제약, 지금 메디포럼제약이 에이치엘비 제약으로 이름이 변경될 텐데요. 지분이 25.11%로 확대가 된 소식이 증가를 공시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그런 소식 때문에 3.03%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써니트입니다. 써니트의 경우에는 주가 흐름이 최근 하락 추세인데요. 지금 이런 하락 추세지만 저점은 올라가는 형태의 또한 21선 아래에서 주가가 형성되어 있는데, 써니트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10억 상당의 자기주식 취득 결정이라는 결정이 되면서 시간에서 2.83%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와이지-원입니다. 와이지-원은 139억 원 상당의 자기 주식을 취득 그리고 소각 결정한다는 공시가 있었는데 그런 연유로 2.65% 상승하였습니다. 와이지-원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이고 최근에 21선을 돌파하여 141선을 향해 근접해 가고 있는데요. 시간에서 2.65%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윙입푸드 2.22% 상승하였는데요. 금일 양돈주 테마가 좀 강세였고요. 양돈주 테마면 윙입푸드, 우리손 FNG. 오늘 장중에 윙입푸드 같은 경우에는 24%까지 올라왔다가 종가 5.88% 그리고 시간에서도 2.22% 올라왔는데, 양돈주 테마 윙입푸드, 우리손 FNG 같은 종목들이 있었는데요. 그 다음에 그 다음 팜스코, 뭐 이런 양돈주, 대표적인 양돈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윙입푸드는 국내 상장 중국 기업입니다. 그런 테마도 또 같이 있었는데 컬러레이, 윙입푸드, 형성그룹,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국내에 상장한 중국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두 가지 테마로 되어 있는 종목이 윙입푸드인데 시간에서도 2.22% 상승하였습니다. 오늘의 그 특징주를 보면 좀 다양한 종목들이 보이는데 코로나 관련된 쪽은 잘 안 보이고요. 대화제약도 상승 마감하였지만 코로나 쪽보다는 유방암 3상 임상시험계획 승인 쪽이었고요. 자비스의 경우에는 1차전지 엑스레이 검사기술 부각된 거고, 대한광통신은 미국 대선, 트럼프 재선 시 수혜 전망이었고요. 대한광통신. 그 다음에 두산인프라코어는 GS건설 예비 입찰 참여 소식, 코나아이의 경우에는 관리 종목이 22일부터 해제된다는 소식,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관련된 좋은 뉴스가 있었는데 위암 환자 치료 목적 사용 승인, 리보세라닙 말기 위암 환자 치료 목적 사용 승인, 그리고 계열사인 메디포럼제약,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이 이제 시간에서 상승하였고, 써니트, 와이지-원 같은 경우에는 주주가치 제고를 통한 자기 주식 취득 결정, 와이지-원 같은 경우에는 취득하고 소각도 한다라는 결정으로 상승하였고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린 윙입푸드는 양돈주와 국내 상장 중국기업 테마로 시간에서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시간의 상승 및 시간의 특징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내일 주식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 좋은 수익 많이 나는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